안녕하세요. 에이스의 집수리 전문가 루 맨프리디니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줄눈 충전재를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시간이 지날수록 줄눈재는 변색되고 부서지기 쉽습니다. 줄눈을 채워주는 방식은 몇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 영상에선 가루 제형보다는 혼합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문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부분부터 시작해서 문 쪽으로 작업을 이어나가는 걸 권장드려요. 그래야 코너에 몰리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. 그라우팅용 반죽에 익숙해지기 위해선 먼저 소량으로 시작해서 점점 양을 늘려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좀 더 익숙해졌다 싶으시면 퍼티용 나이프를 사용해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양 조절이 보다 간편해요. 타일 위에 충전재 반죽이 얹혔을 때 그라우트 float를 사용해 타일 사이에 반죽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사십오 도 각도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. 타일 사이의 공간에 반죽을 잘 채워넣기 위해서는 주변에 반죽을 퍼뜨려 주시고 살짝 압력을 줘서 모두 넣어주세요. 타일에 반죽이 묻는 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청소 작업을 할 때 같이 해결될 거니까요. 같은 방식으로 문까지 칠해주세요. 쓰시는 충전재의 건조 시간을 체크해주세요. 보통 몇 분 내외로 끝납니다. 굳을 동안 타일을 깨끗이 닦아봅시다. 이를 위해선 크고 젖어있는 스펀지가 필요한데요. 너무 물을 많이 가져오지 않도록 잘 짜주세요. 원형 모션으로 새 줄눈 위를 굉장히 가볍게 닦아주시면 돼요. 스펀지에 충전재 반죽이 묻었어도 신경 쓰지 마세요. 바로 닦아내시고 반죽 컨테이너에다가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. 다시 닦아서 타일 위 가루처럼 남은 잔여물들을 없애주시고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은 건드리지 말아주세요. 평소에 쓰시는 세정제들로 바닥을 닦으실 수 있어요. 약 이, 삼 일 이후에 타일 사이를 막기로 결정하셨다면 밀폐제를 일주일 후에 사용하시면 돼요. 그라우트가 자리 잡고 모두 다 닦았다면 적어도 바닥을 열두 시간 동안은 밟으시면 안 돼요. 이상입니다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주변의 에이스 하드웨어 매장을 방문해 주시고 저희 사이트인 에이스 하드웨어 점 씨오 점 케이알을 방문해 주세요. 유튜브 구독을 통해 유용한 영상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에이스는 유용한 곳이니까요.